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하는 내일의 연안항로 해양정보입니다. 다가오는 주말에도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동쪽에서 차갑고 습한 바람이 불어들어오면서 아침부터 낮 사이 강원 동해안에는 비가 조금 내릴 수 있겠습니다. 토요일 선박 운항지수는 대체로 일 단계 안전단계를 보이겠지만 동해의 경우 이 단계 주의 단계를 보이겠습니다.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어 항해나 조업하실 때 주의하셔야겠고요. 당분간 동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칠 수 있어 해안가 접근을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출항지인 인천항의 선박 운항지수는 대체로 일 단계 안전단계를 보이겠지만 오후부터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면서 밤에 이 단계의 주의 단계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. 한편 서해상의 잦은 해무로 인해 여객선 항로가 통제될 가능성이 있는 만큼 터미널로 향하기 전 선사에 미리 운항 여부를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먼저 백령항로 해양정보입니다. 백령도로 향하는 선박은 일곱 시 오십 분 하모니 플라워호, 여덟 시 삼십 분 코리아킹호 총 두 척입니다. 출항 시 맑은 날씨 속에 기온은 십팔 도 정도로 다소 서늘하겠습니다. 백령항로의 배멀미 지수는 오전에 보통, 오후에 나쁨 단계가 되겠습니다. 다행히 여객선 운항 시간대는 오전이라서 멀미로 인한 큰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이 점은 개인차가 큰 만큼 미리 상비약 챙기셔도 좋겠습니다. 하모니 플라워의 백령도 입도 예상 시각은 열한 시 삼십 분이 되겠고요. 뒤이어 열두 시 십 분에 코리아킹호가 도착하겠습니다. 도착지의 기온은 십칠 도로 출발 때와 비슷하겠고요. 백령항 내 파고는 영 점 이 미터 정도, 수온은 십이 도로 예상됩니다. 다음은 연평항로 해양정보입니다. 연평도로 떠나는 선박은 오전 아홉 시 플라잉 카페리오 한 척입니다. 내내 하늘에 구름만 조금 낄 것으로 보이고요. 밀물때로 해수면은 백령행 여객선 출항 때보다 약 이백 센티미터가량 더 높아지겠습니다. 연평항 내 뱃멀미 지수도 오전에 보통, 오후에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. 플라잉 카페리오 운항 시간대에는 파고 영 점 육 미터, 최대 풍속 초속 팔 미터 정도로 예상되지만 오후부터는 바람이 초속 십일 미터까지 강하게 불면서 파고 일 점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. 플라잉 카페리오의 연평도 입도 예상 시각은 오전 열한 시가 되겠습니다. 입항지의 파고 영 점 일 미터 정도로 매우 잔잔하게 일겠고요. 수온은 십팔 도로 예상됩니다.
해양수산부는 유월 일일부터 여름철 연안 여객선 할인 이용권 열정 바다로를 판매합니다. 만 이십팔 세 이하만 이용할 수 있는 이 상품은 저렴한 비용으로 우리 바다와 섬을 둘러볼 수 있는데요. 구매와 자세한 내용은 가보고 싶은 섬 누리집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 내일의 연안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.